열왕기상 15장입니다. 1, 2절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암이 유다 왕으로 등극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아비암이라는 이름의 뜻은 나의 아버지는 얌이다인데, 얌은 우가릿 문학에서 알려진 바다신으로 이교적인 색채 이름이죠. 역대기와 다른 열왕기 사본들에서는 그의 이름을 아비야라고 부르는데, 아비야는 나의 아버지는 여호와이다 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후대 책인 역대기와 다른 사본들에서 이교적인 색채를 감소시키기 위해 아비야로 부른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비암은 3년이라는 매우 짧은 기간 동안 왕위에 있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마아가로 아비살롬의 딸로 소개되는데, 아비살롬은 압살롬과 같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사무엘하 14장 27절에서 압살롬의 딸의 이름은 다말로 소개되고 있으므로 딸이란 단어 바트는 딸이 아니라 손녀라고 해석해야 한다 제안할 수 있습니다. 아들로 번역되는 벤도 아들이지만 손자 혹은 후손이라는 의미로도 종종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15장 10절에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아사왕의 어머니가 아비암의 어머니와 동일한 마아가로 소개되는데, 여기서도 어머니로 소개된 M은 할머니로 번역하는 것이 좋은 것이죠. 히브리어에서는 손자, 손녀, 할아버지, 할머니를 나타내는 단어가 없습니다. 3절로 5절입니다. 아비암에 대한 평가는 부정적입니다. 그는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고 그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않다고 평가합니다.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했다는 것은 르호보암이 세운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과 우상신당의 남창들도 그대로 두면서 우상숭배에 적극적으로 가담했다는 의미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우상숭배 때문에 나라를 쪼개서 유다의 두 지파만 남기셨는데, 오히려 르호보암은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여로보암과 경쟁하듯 우상숭배에 매진했고, 아들 아비암도 아버지를 따라 우상숭배했습니다. 다윗처럼 온전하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산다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왕조를 허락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 등불을 주었다는 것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이고, 그 왕권을 아들들이 잇게 하고 예루살렘 왕권을 견고하게 세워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비록 밧세바와 간음하고 우리아를 죽이는 큰 죄를 저질렀지만 그 외에는 평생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고 자기에게 행한 모든 명령을 어기지 않았다고 평가하십니다. 비록 범죄했을 때에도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을 받으며 여전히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다윗은 신앙적인 부분뿐 아니라 윤리적, 사회적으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평가하실 때 신앙적인 부분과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사회적인 면을 분리해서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만 믿는 것은 물론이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 도덕적인 삶, 성실한 삶, 가난하고 약한 자를 돌보는 삶, 공의를 행하는 삶을 모두 실천하며 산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완벽하지도 않았고 심각한 죄를 지었으며 하나님께서도 이 부분은 분명히 지적하십니다. 하지만 다윗은 죄에 대해 분명히 회개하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벌을 모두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징벌을 받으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았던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습니다. 이런 삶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온전하다고 평가하신 것입니다. 열왕기는 역대기와는 다르게 다윗의 범죄에 침묵하지 않습니다. 역대기는 예루살렘 성전 신학의 핵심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성전 건설을 준비하고 완공한 다윗과 솔로몬에 대해 긍정적인 부분만 쓰려고 했지만 열왕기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망한 원인을 신명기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기에 잘한 점과 잘못한 점을 모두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6절로 7절 상반절입니다. 아비암의 기타 업적은 여로보암과의 전쟁입니다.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사이에 늘 전쟁이 있었다는 것은 14장 30절에 언급된 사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사이에 있었던 남북 전쟁이 아비암 시대에도 끊이지 않고 계속되었다는 것이죠. 열왕기에서는 전쟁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없는 반면 역대기에서는 아비암의 군사 40만 명과 여로보암의 군사 80만 명이 스마라임 산에서 전투를 하였고 이 전쟁에서 아비암이 승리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는 아비암을 르호보암과 마찬가지로 우상을 섬긴 부정적인 인물로 평가하지만 역대기에서는 여로보암과의 전쟁에서 여로보암이 만든 베델 제단을 비판한 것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고 아비암의 부정적인 부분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7절 하반절로 8절입니다. 이 부분은 열왕기의 전형적인 죽음 공식으로 아비암의 나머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르호보암과 마찬가지로 열왕기 저자는 아비암에 대해서 오직 신앙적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잘 따랐는지에 관심이 있을 뿐 다른 세상 업적에 대해서는 다른 역사책을 참조하라는 말로 선을 긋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이 멸망한 뒤에 이스라엘이 멸망한 원인을 설명하기 위해 기록한 열왕기의 입장에서 보면 이스라엘이 멸망한 원인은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무능해서가 아닙니다. 오직 이스라엘의 멸망 원인은 여호와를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겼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재물을 모으고 군사력을 강화하고 정치력을 발휘하는 방법으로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여호와 말씀에서 떠난 것이죠. 현재 한국교회는 젊은 세대들이 교회에 오지 않고 또한 교회에서 오히려 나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죠. 많은 다양한 원인들이 이야기되고 있지만 열왕기를 적용해 볼 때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 보여집니다. 현재 한국교회를 말씀에 비춰볼 때 과연 말씀이 살아 숨쉬는 교회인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부정, 부패, 무질서한 사건들 속에 교회가 연결되어 있지 않은 사건이 없고 교회 중직자가 연루되거나 주도하는 사건도 적지 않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지도자들이 교회에 다니면서 예배, 십일조, 기도는 열심히 하지만 말씀의 핵심인 공의, 자비, 정직, 선을 행하는 일에는 소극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보시는 부분은 업적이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진실한지 여부죠. 아비암은 3년 동안 짧은 치세를 마치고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됩니다. 그가 병사했는지 전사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도 그는 다윗성에 안장되는 수혜를 누렸고 그를 이을 후사인 아사를 두는 복을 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시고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처럼 다윗 왕가에서 계속해서 왕위를 이을 아들이 출생하고 그가 왕위를 계승하는 복을 누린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이며 솔로몬으로 인해 유다와 다윗 가문이 벌을 받지만 그 와중에서 은혜와 약속을 거두지 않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 가문 왕들의 이교적인 행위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의 대조를 통해 유다가 지속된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부모의 불신앙을 본받아 다윗의 충성을 기억하며 싸움에만 열중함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9절로 11절입니다. 아사는 이스라엘 여로보암 제20년에 유다 왕으로 세워집니다. 그는 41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왕위에 있었는데 유다 왕들 가운데서 가장 긴 기간 치세했습니다. 우리 성경에 그의 어머니가 아비살롬의 딸 마아가로 소개되는데 15장 2절에 나오는 아비암의 어머니와 동일 인물이죠. 히브리어에서는 어머니, 엠이라는 단어가 어머니, 할머니, 증조 할머니 등 여자 직계 존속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할머니, 증조 할머니라는 단어가 없는 것이죠. 마아가는 아사의 어머니가 아니고 따라서 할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유다 왕의 경우는 어머니가 소개되죠. 할머니가 소개된 것은 아마도 아비암이 일찍 죽었기 때문에 아사가 왕위에 오를 때 여전히 생존하여 태후 지위에 있었고 그녀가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기 때문으로 추측됩니다. 아사왕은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여기서도 왕의 행동이 선한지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 다윗으로 나타납니다. 12절로 15절입니다. 아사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이유는 우상숭배를 근절하려 한 것 때문입니다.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냈습니다. 남색하는 자는 이방 신전에서 일하는 남창이며 그 대상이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이런 남창은 14장 24절에서 처음 언급되는데 르호보암 때부터 이들이 이방 신전에서 음란한 짓을 행하며 유다의 이방신을 퍼뜨렸습니다. 아사가 남창을 땅에서 쫓아냈다는 것은 남창과 창녀들과 그들이 섬기는 이방신들을 모두 제거했다는 의미죠. 그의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우상들을 제거했습니다. 솔로몬 때부터 아비암 때까지 만들어진 우상을 아사가 제거한 것이죠. 심지어 그의 할머니를 태후 자리에서 물러나게 만들었습니다. 태후 마아가가 아세라를 위한 혐오스러운 우상을 만들고 섬겼기 때문이죠. 태후는 왕실의 여성 중에서 가장 높은 신분의 여성이며 사회적, 종교적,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아사가 태후를 폐위한 것은 단호하고도 위험을 무릅쓴 행동입니다.
부모 공경과 하나님 공경이 충돌하는 대목이죠. 하나님께 대한 순종을 최우선으로 둔 아사는 자신의 할머니의 우상 숭배도 눈 감아주지 않고 할머니를 폐위함으로 우상을 척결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다만 아사는 유다에 있는 산당은 없애지 못했습니다. 산당 신앙 세력이 너무 막강하여 강한 저항을 받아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평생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였는데 이런 모습은 다윗과 같죠. 15절에 따르면 아사는 아버지 시대와 자신 시대에 여호와께 바쳐진 성물들을 여호와 성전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16절로 22절입니다. 이 단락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전쟁으로 아사왕은 평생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싸웠다고 보고합니다. 바아사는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된 인물로 아사왕 3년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왕으로 등극한 바아사는 유다를 치러 올라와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들이 유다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라마는 예루살렘 북쪽 6km에 있는 지역으로 북쪽에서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길목에 있죠. 바아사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목을 막으려는 이유는 역대하 15장 8절로 15절 사이에 따르면 아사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유다 사람들뿐만 아니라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에 속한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종교개혁을 통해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드나들며 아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에 불안을 느끼고 바아사는 통행을 막으려고 한 것이죠. 아사는 상황이 불리하자 여호와 성전에 바쳤던 은금들과 왕궁 곳간에 있던 은금을 모두 아람왕 헤시온의 손자인 벤하닷에게 보내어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람은 이스라엘 북동쪽에 위치한 나라로 아사는 벤하닷에게 아람과 유다와의 오랜 언약을 상기시킵니다. 아람과 다윗의 전쟁 이후 아람과 이스라엘은 언약을 맺고 아람은 이스라엘 속국으로 다윗에게 공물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런 관계가 지속되다가 유다와 이스라엘이 갈라진 후에는 아람이 북쪽 이스라엘과 동맹 관계를 맺은 것으로 보입니다. 상황이 불리해지자 유다는 엄청난 재물을 아람에 보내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끊고 자신과 동맹을 맺고 도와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런 제안을 벤하닷은 좋게 여기고 그의 군대 지휘관을 보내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이온, 단, 아벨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 납달리 온 땅을 공격하였습니다. 아람은 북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북쪽 이스라엘 지역을 공격했죠. 유다 지역까지 내려와 라마를 건축하고 있던 바아사는 라마 건설을 중지하고 수비하기 위해 수도인 디르사로 돌아갑니다.
21절에서 거주하다로 번역하고 있는데 이것은 디르사로 퇴각하였다는 의미죠. 바아사가 라마 건설을 중단하고 디르사로 돌아가자 아사는 그제야 백성들을 모두 모아 라마로 가서 그곳에 건축하던 성을 부수고 건축에 사용했던 돌들과 목재들을 모두 가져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는 데 사용합니다. 이렇게 라마성을 흔적도 없이 만든 것은 다시 바아사가 라마를 건설하려는 시도를 못하게 하려는 것이죠. 위치상 게바와 미스바는 모두 예루살렘 북쪽에 위치하며 이곳에 성을 건설하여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오는 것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아사는 막대한 돈과 외교술로 바아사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고 수비를 든든히 할 수 있었습니다. 역대기는 아사왕이 성전 돈을 가지고 아람왕 벤하닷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에 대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불신앙으로 보고 선지자 하나니를 보내서 이것을 꾸짖습니다. 역대하 16장 7절 이하 참조하세요. 이전에 구스가 막강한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을 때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고 하나님께서 구스 군대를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아사는 점점 자신의 재력과 외교술을 의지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꾸짖으신 것이죠. 하지만 열왕기는 아사왕의 업적 중에서 종교적인 부분에 강조를 두어 우상숭배를 척결한 것을 가장 크게 평가하여 전체적으로 아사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23, 24절입니다. 아사왕의 죽음 공식은 르호보암이나 아비얌과는 좀 다릅니다. 역대 지력에 기록된 것은 남은 일과 권세와 건축이죠. 권세로 번역된 게부라라는 말은 힘, 군사적인 능력으로 군사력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아사왕 때 군사 업적을 이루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스라엘 침략을 막기 위해 게바와 미스바의 성을 건설한 것도 아사의 성공적인 업적으로 언급됩니다. 열왕기는 군사적 성공과 성을 건설한 세상적인 성공은 크게 관심이 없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사왕은 늙었을 때 발에 병이 생깁니다. 역대하 16장 12절에 따르면 재위 39년에 발에 병이 들어 위독했지만 여호와께 병 낫기를 구하지 않고 의원들을 찾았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 기자는 왕의 질병에 대해 부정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지만 신명기 관점에서 질병에 걸려서 죽은 것은 아사왕을 완전히 긍정적으로만 볼 수 없게 만듭니다. 아사는 병든 지 3년 뒤에 죽어 다윗 성읍에 있는 조상들의 묘에 평안히 묻혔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왕위를 계승했습니다. 유다 왕국에는 아사와 같이 다윗의 길을 따르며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기 위해 애썼던 왕들이 있었고 이들로 인해 유다는 비록 이스라엘에 비해 영토도 작고 군사력도 약했지만 이스라엘보다 더 오래 나라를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열왕기는 이스라엘을 지키는 것은 군사력이 아니라 여호와께 대한 신앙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문단에서는 우상을 척결한 아사, 은금으로 성전을 채운 아사, 산당은 제거하지 못한 아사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